자, 상담을 이제 하는데 내담자가 비자발적인 내담자인데 어떤 질문을 했어요. 근데 이제 엎드려 있는 것도 참, 어, 수용하기 어려운데 질문을 했는데 그래서요? 그런데요? 그래서요? 그래서요? 이러면서 이제 계속 그래서요 막 질문을 한 스무 번 정도를 어떤 내담자들은 뭐 열 번, 삼십 번까지 얘기를 하는, 어, 내담자들이 있어요. 특히 이제 그 초등학교 후반이나 청소년, 중학생들이 가장 많이 그러죠. 이거 뭐 여학생, 남학생 성별 구별 없이 그런 것 같아요. 그럴 때 이제 상담사가 참 난감하고 <laughs> 이거 지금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냐 기가 막히죠. 그렇죠. 어, 그럴 때, 어, 이제 이거를 언어로만 받아보면, 언어로만 얘기를 하게 되면 굉장히 힘들어요. 내담자에. 그래서요? 그래서요. 너 쌤하고 상담하기 싫구나. 네 마음이 그렇구나. 어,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은 그것도 한 방법이긴 하지만 별로 효과적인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이 내담자가 이제 초반에 보통 그래요. 상담 후반에 가서는 이러지 않거든요. 보통 초반에 라포를 형성할 때 이 내담자들이 이제 비자발적 내담자들 그런데요. 몸까지 이렇게 삐뚤고 엎져 있고 몸을 막 주리를 트는 거죠. 다리를, 어떤 친구들 다리를 책상에 올리기도 하고 그래서요. 그런데요. 해봐요. 막 약간 이제 이런 투예요. 그럴 때, 어, 이제 이, 이렇게 하고 있는 이 내담자의 뒤에 마음이 뭘까? 이제 이런 부분을 좀 상담자가 호기심을 갖고 얘기를 해야 돼요. 그러면은 그래서요 이러면은 음, 어, 두 가지로 이제 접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이 친구들이 그래서요, 그래서 이제 계속 뭔가를 말을 했는데 선생님이 얘기를 했는데 어, 어떤 질문에서 얘기를 하냐 그러면은 뭔가 얘기를 했는데 계속 이제 답변을 했는데 그래서요 그러면서 그게 대한 반응을 하지 않고 계속 이제 그래서요 그래서를 묻는 거잖아요. 그럴 때 즉시성이라는 방법으로 내담자에게 돌려주는 게 필요해요. 첫 번째 방법은. 그건 뭐냐 그러면 어, 이제 즉시성이라는 건 그때 상담사가 느껴지는 마음을 내담자에게 되돌려주는 거죠. 지금 여기에서. 대부분 우리가 이럴 때 어때요? 그래서요 그럴 땐 답변을 해주지만 계속 그럴 때는 기분이 상하고 내 말을 안 듣고 있다라는 것 때문에 기분이 상하죠. 보통은 사람들이라면. 근데 그걸 계속 받아주고 있다 그러면 상담자도 마음이 상한데 이거를 수용해줘야 된다라는 것 때문에 억지 약간 춘향이 같은 반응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그것이 치료적이냐? 그럴 때, 어, 한번 그거는 고민해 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철수야, 네가 철수가 묻는 말에 선생님이 이렇게 음, 말을 했는데 철수가 그거를 지금 다섯 번째 그래서요 그래서요 어, 질문하니까 선생님의 이야기가 네한테 들어가지 않고 선생님의 이야기가 튕겨져 나가버린 것 같아서 선생님 굉장히 어, 마음이 불편해. 그리고 선생님 말이 어, 니한테 들어가지가 않아서 더 이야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사실 굉장히 고민이 돼. 뭐 화가 나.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좀 이렇게 개방하는 것은 필요한 경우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부분들. 어, 근데 이제 상담자가 판단했을 때 오히려 그것을 하는 것이 선생님 화가 나. 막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럴 때 그 에이디에이치디 성향이 있다 그러면 이 친구들은 이런 자, 이런 반응이 오히려 더 자극이 되어서 더 재밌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모들이 보통 집에서 뭐 얘기하면은 막 소리를 지르거나 더 화를 내거나 막, 막 이렇게 뭔가 막 정색을 하거나 이런 화를 내잖아요. 그럼 그런 반응이 더 자극이 돼서 또 계속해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말로 하는 것보다는 그러세요, 그러세요 그럴 때 선생님이 때로는 침묵을 하는 것도 하나의, 이게 침묵, 이 침묵이라는 건 그냥 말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철수에게 얘기를 했는데 계속 그래서요 하니까 선생님이 기다릴게. 음, 철수가 이야기할 준비가 되면은 그때 얘기하자. 음, 그렇게 하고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거예요. 음, 그것도 한 방법이에요. 그러면 어, 그러세요, 그러세요 하면서 계속 이제 사실 선생님의 감정을 시, 어떻게 실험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계속 이제 화를 나게 하는 거죠. 자극을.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즉시성이나 혹은 멈추어서 이야기를 되돌려주는 방법, 이런 것도 이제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부분들. 그러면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 청소년 비자발적인 내담자들이 되게 다양하게 반응이 나와요. 그냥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아, 네, 선생님 이럴게요. 이렇게 어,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참 교과서적인 <laughs> 내담자처럼 반응하는 내담자가 있을까요? 별로 없어요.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요. 그리고 꼬투리의 말에 꼬투리를 잡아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음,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마지막에 선생님이 이런 얘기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아요. 너 상담 너가 하고 싶어서 오는 거야? 이제 이거는 선생님이 너무 힘드니까 쉽게 말하면은 나 정말 너 이런 거 상담하기 싫어. 너 상담 진짜 하고 싶은 거야? 이런 마음이 돼버려. 차라리 그냥 오히려 솔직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 어, 더 좋아요. 선생님은 음, 우리 철수가 상담실에 왔을 때 어떤 마음으로 왔는지 좀 궁금해. 오히려 그런 부분을 얘기를 해요. 진짜 진짜 마음이라는 것은 저는 아무리 비자발적인 내담자라 하더라도 마음은 마음을 뚫는다. 저는 그렇게 어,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영혼이 있고 사람이라는 게 이 안에 영혼이라는 게 있어서 그 영혼으로 깊이 하다 보면 뚫어져요. 아무리 벽을 친다 할지라도. 대신 이제 상담사가 내담자에 거기에 걸려 들어가지 않으면 돼요. 덫에. 그- 그러면 이제 그게 뭐냐 그러면 어, 지금 음, 난 어, 너가 어, 오늘 철수하고 만났는데 음, 철수가 어, 이런 이제 어떤 아이인지 궁금하고 또 철수하고 이런 어, 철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어. 어, 그리고 선생님이 준비되어 있고 어, 또 기다려지기도 해. 근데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 음, 두 번째 시간에서 그래서요 그래서요만 열다섯 번, 스무 번을 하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선생님이 음, 좀 생각을 많이 하게 되네. 어, 선생님이 좀 질문하는 거를 우리 철수와 재밌게 질문하는 것들을 공부를 많이 해야 되겠다. 연구를 많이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어. 이렇게 약간 이제 좀 어, 어, 선생님이 좀 이런 부분이 부족하네. 뭐 재밌게 철수랑 어떻게 하면 음, 철수랑 얘기할 수 있을까? 선생님이 많이 연구하고 다음 시간에 우리 기다려보자. 이렇게 이제 오히려 그냥 좀 더 솔직하게 얘기를 해요. 사실이잖아요. 우리가 뭐 다 어떻게 알아요.
네네.
그러면은 어, 뭐 그러든가 말든가 얘도 이래요. 그냥 아 좋아요 선생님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별로 없어요. 그러든 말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서 삐딱성 있게 반응을 해요. 삐딱성 있게 해도 중요한 건 말을 한 거잖아. 그럼 이제 마지막에 한 번 더 긍정성을 어떻게 하냐. 선생님이 좀 서운하긴 하지만 그래도 오십 분 동안 철수가 엎드려서 이야기도 하고 그래서요 그래서만 반복법을 스무 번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네 이야기를 해줘서 선생님은 오늘 철수에 대해서 알아가서 참 선생님은 어, 좋았어. 이렇게 이제 너에 대한 나의 관계에 대한 부분의 긍정성을 해주는 게 얘가 선생님하고 상담자하고 새로운 경험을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의 경험들은 어땠을까요? 찌질이, 찐따, 놀리고 계속 이제 이런 이야기만 듣고 있어서 얘가 반응하는 방식은 이런 방식이에요. 이렇게 이제 쉽게 말하면 얘가 사람을 이제 한마디로 갖고 노는 거죠. 해보는 거야. 자, 이렇게 이제 한번 패대기를 쳐보는 거야. 그래서요, 그래서요. 이게 뭐야? 보통 얘기하면 화나잖아. 이런 싸가지 없는 그냥 확 그냥 입 닥쳐 이러면서 막 하지. 이 그래서를 수원을 듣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담사의 이 부분을 시험하는 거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다르게 어, 네 그래? 나는 그래도 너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 그동안에 경험했던 친구, 그동안에 경험했던 초등학교, 뭐 어머니, 아버지, 형 경험했던 것과 다른 경험들. 아, 이게 세상이라는 게 다 나만 놀리고 이렇게 나를 찌찌리로만 하는 사람은 아니구나. 그리고 선생님이 아휴, 얘기해봐라. 음, 아이고, 네 막 학교 수업 시간 힘들어서 내려왔지. 그래, 뭐 시간 때우고 가라. 막 약간 약간 물품 취급하듯이 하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너하고 마음을 나누는 시간 하고 싶다라는 선생님의 그 마음이 전달되어지면 저는 그 비발, 비자발적 내담자들의 세포가 어느 순간에는 열린다고 봐요. 제가 이제 이런 친구들을 너무 많이 만나봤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낙심하지 말고, 어, 이런 친구들이 초반에만 이렇지요. 이제 초반에 지나서 라포가 형성되잖아요. 지금 이러면. 그러면 얼마나 재밌는 이야기를 하는지 몰라요.
네.
이야기들이.
음, 음.
그래서 그렇게 마음을 어, 얘가 나를 싫어한다. 상담에 오기 싫구나. 자발적인 내담자들이 학교에 뭐하러 상담실에 오겠어요. 전부 다, 다 비자발적이고 힘들고 안 되는 친구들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우리가 꿈을 갖지 말자.
네.
오는 친구도 그래? 그렇게 이제 하면서 같이 재미나게 한번 얘기해보자. 어떻게 선생님이 너하고 재미난 얘기를 할지 너가 좀 가르쳐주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서 어떤 얘기를 하고 싶어. 그러면 얘들이 다 공통 이야기가 게임 이야기예요. 유튜브 이야기. 그럼 선생님이 상담의 목표 뭘 변하고 싶냐 이런 얘기를 하지 마세요. 초반에는. 그래?
음, 음, 음,
어떤 게임 얘기, 어떤 게임을 해? 뭐 오버워치?
음,
아니면 뭐, 뭐 요, 요즘 새로 나온 이야기가 그 게임 있는데 무슨 얘기 뭐 얘기들을 다 해봐요. <gasps> 어머, 그래. 야, 그럼 선생님이 게임 공부해 와야 되겠다. 선생님 모르니까 너가 다음 시간에 와서 그 게임 재밌는 이야기 해서 선생님도 좀 알려주고, 그래, 선생님도 공부해 올게.
음, 음,
이렇게 해서 뭔가 이제 내가 너하고 이 상담의 관계를 하기 위한 다리를 이 게임이라는 것으로 다리를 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게임 얘기 막 하다 보면은 얘가 언제 좋아하는지, 이 게임을 왜 좋아하는지, 이 게임을 통해서 게임이라는 것은 내담자의 삶의 축소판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 축소판을 우리가 들어가면 돼요. 게임이라는 다리를 통해서. 그래서 그렇게 들어가면서 상담을 해 보시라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재밌는 세세가 게임 안에서 열려질 것이라고 보고, 그 다음에 이야기의 공간들은 이제 함께 상담자가 내담자하고 만들어가는 이야기의 공간이 될 거라고 봅니다.
네.